아, 자, 지금 페라이트 관련된 종목들 어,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어, 이제 삼화전기 이후에 어, 이번엔 상신전자랑 캐스피온 어, 상한가에 갔죠. 이 종목들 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상신전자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 페라이트 코어 전기차 리액터를 개발하고 이제 시제품 공급까지 했다라고. 음. 그래서 일단 여기 뉴스를 먼저 보면, 어, 일단 공급은 확인을 했고, 음, 이제 전장부품 고객사에 시제품을 납품을 했다. 어, 그래서, 어, 이게 중요합니다. 정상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음. 그래서 처음에 이 상신전자 관련된 뉴스를 보고, 어, 얘네는, 어, 직접적인 연관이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있네요. 어. 그래서 일단 상신전자부터 좀 보면, 자, 오늘 상한가에 기록을 했는데, 어, 최근에 상승, 어, 상당히 가팔랐습니다. 그럼 일단 두 가지, 자, 칠백이십 선을 넘길 수 있느냐, 어, 이게 정상적인가, 이 위의 가격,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서 물려도 괜찮은가, 어, 그걸 볼 건데, 일단, 어, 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오늘 두 개의 공시가 나왔고, 경고 종목 지정 예고랑 이 단일가 매매 걸릴 수 있다라는 게 나왔는데, 어, 일단 경고에 맞아도 재료가 살아, 살아있다면, 어, 얘는 뭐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어, 경고 이후의 위험까지도, 어, 우리 예전에 그 이브이 첨단 소재처럼. 음. 그리고 일단 이 단일가를 봐야 되는데, 이게 시장 지금 주도 섹터는 맞는데, 그리고 주도 섹-, 섹터 내에서도 얘가 거의 준, 준 대장급으로 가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그럼 이게 지속적으로 간다라고 하면 삼 일 단일, 단일가에 걸리게 되더라도 단일가 거래 내에서도 상승을 할 수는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일단 이 조건들을 좀 보면, 이 단일, 어, 단기 과열 종목 지정 요건 이 세 가지, 음. 이 세 가지에 여기 보면 모두 해당했을 때입니다. 그러면, 어, 다른 것들은 확인하기 힘드니까 한 가지만 봐도 됩니다. 어, 첫 번째, 어, 당일 종가, 어, 당일 종가라는 얘기는, 어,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직전 사십 거래일 동안, 어, 종가 평균의 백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느냐 이겁니다. 그러면 그냥 쉽게 보면 돼요. 이 굵은색 빨간 줄이 이게 사십일 선입니다. 어, 그럼 사십일 선 기준으로 했을 때 쉽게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음. 자, 오늘 종가 기준으로 사십일 선이 사천 원 정도 됩니다. 어. 그렇다면 백삼십 퍼센트면 어, 지금 오늘 종가가 상한가 들어가면서 육천오백칠십 원인데 이게 구천이백 원 이상, 어, 종가가 종가가 구천이백 원 이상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얘는 단일가에 걸리게 된다. 음, 단기가를 삼 일 동안. 그래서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 아싸리 밀어 올려버릴 거면 그냥 구천이백 원이든 뭐든 간에 그냥 올려버리겠죠. 만 원까지. 만 원 이상. 그런데, 어, 일단 이 가격에 대해서는, 어, 조금 저항 세력이 나올 수 있다. 어, 요 정도만 참고하면서 보면 될 것 같고, 어, 자, 모든 종목들이 똑같습니다. 이 캔들의 몸통 기준으로 했을 때 절반, 사-, 절반 가격, 음, 요게 중요해요. 이 밑으로만 빠지지 않으면 됩니다. 자, 내일도 시초가가 어디서 출발할지 모르겠으나 내일 만약에 올라가면 시초가에서 따라잡아서 가면 되는 거고, 만약에 밀리게 됐을 때 이 몸통의 중심 가격 약 육천이백오십 원 정도 되겠죠. 음, 이걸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이후에 행보가 요런 식으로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괜찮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은 가이드를 오늘의 종가인 육천오백칠십 원과 그리고 절반 가격이 되는 약 육천이백오십 원 정도 보면서 상신전자 내일부터 대응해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이 케스피온, 어, 케스피온 뉴스부터 좀 볼게요. 아, 케스피온이래. 어, 세토피아, 어, 세토피아를 볼게요. 일단 세토피아도 뉴스가 나왔습니다. 세토피아가 희토류 클러스터 구축 진행을 위해서, 어, 페라이트 부품 전문 제조업체의 지분을 인수한다는 얘기. 어, 이거 내용 굉장히 괜찮죠. 어. 근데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이 삼화전자처럼 본인이 주사업으로 하는 게 사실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뭐 지부, 이 페라이트 회사를 인수한다는 것도 괜찮긴 하죠. 하지만 제가 아까 처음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 페라이트의 테마가 지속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 지분 인수도 그냥 단기적인 단발적인 상승에 기인하는 요소가 될 정도다 어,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세토피아가 좀 괜찮게 보이기는 합니다. 어, 지금 내용들도 뭐 괜찮아서. 근데 차트를 좀 보면 어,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경고 종목입니다. 어, 최근에 얘가 좀 먼저 출발하긴 했어요. 먼저 상승을 좀 고점을 찍어주고 내려왔는데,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장대가 떴을 때 이 몸통 중간 부분 여기를 버텨주는 게 제일 나이스합니다. 근데 얘는 지금 몸통을 이탈한 상태예요. 그럼 그렇다면 종가상 이 라인과 이 라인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 두 가지의 현재 금액을 종가상 이, 어, 지켜주느냐, 현재는 마지막 하단까지 해서 지켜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응, 대응을 어, 자, 요렇게 볼 수 있겠죠. 약 한 삼천이백 원에서 사천 원 정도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이 중요하다. 그 말은 손절과 익절, 저항과 지지를 우리가 요 정도 가격을 기준 삼아서 대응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세토피아 같은 경우에도 경고 종목 어, 이제 해제가 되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거는 다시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되려면 이 조건이다. 자, 이거는 제 영상에 많이 깔려 있습니다. 어. 영상 보면은 지금 삼화전자도 올려놨고 페라이트에 대해서도 올려놨고, 어, 그리고 뭐 이브이 첨단 소재, 자, 기존에 우리 그 주의나 경고 걸렸던 종목들, 어, 싹 올려놨어요. 그래서, 어, 어디부터 보면 되냐면 요거 나만 몰랐던 경고 종목 계산법이 있습니다. 요 영상을 보시면서 세토피아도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고 이후에 경고를 풀기 위한 조정, 근데 그 조정이 주가가 밀리지 않았다라는 게 장점입니다. 음, 그래서 세토피아가 조금 제 표현대로 하자면 냄새가 좀 납니다. 상승에 대한 냄새가. 어, 그래서 요것도 내일, 어, 삼화전자 그룹주들하고 이 삼화그룹주들하고 상신전자 그리고 세토피아까지, 어, 요 종목들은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어, 일 순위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